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누추한 저의 유튜브 채널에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맨 마지막에 올렸던 영상 보셨나요? 안 보셨으면 여기 버튼 클릭하셔서 한번 보고 오세요. 제가 오늘은 이 영상을 바탕으로 조금 더 뭐랄까 깊은 얘기, 조금 심도 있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영상 먼저
Check it out 해주세요. 제가 그 영상에서 계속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 천국을 보장받은 사람이다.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아는 동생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솔직히 하나님 잘 이해 안 된다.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고 진짜 계시다면 이 세상에 일어나는 부정부패, 가난, 재해 이런 것들을 왜 그냥 가만히 두고만 계시냐. 나는 그냥 솔직히 죽고 나서 천국 갈 거 생각하고 그냥 하나님 믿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좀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이 좀 잔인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친구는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뭐 개인적인 나의 일들에 있어서 지금 하나님이 내 상황을 아신다면 이렇게 가만히 두실 리가 없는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으시잖아요. 그쵸? 맞죠? 인정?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계시는지 제가 한번 맞춰볼게요. 첫 번째, 인간은 죄인이고 인간은 지옥에 갈 존재다. 두 번째, 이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자신을 희생하여 죽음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했다. 세 번째, 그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간다. 이렇게 믿고 계신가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너무하다, 잔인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전도를 하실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서 천국 가셔야죠. 여러분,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이렇게 전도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왜? 왜? 이렇게 믿으면 결국 초점이 천국에 맞춰지거든요. 이런 식이라면 우리가 예수를 왜 믿죠? 천국에 가려고. 천국에 가려고 믿는 거예요. 뭐 예수가 누군지는 나는 모르지만 천국은 좋은 곳일 것 같으니까 그냥 예수를 믿는 거예요. 천국에 간다니까. 내가 믿는 게 뭔지도 잘 모르면서 그냥 막연하게 거기는 뭐 좋은 곳이겠지 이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남들 앞에서는 기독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진짜 기독교인답게 살지도 않으면서. 에? 천국이라는 말을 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는 복 좀 받아보려고. 이런 식이라면 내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어떻게 돼야 돼?
잘 돼야 돼. 내가 잘 풀려야 돼요. 내가 승승장구를 하고 건강해야 되고 돈 많이 벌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돼야 돼. 아무런 고통도 아무런 어려움도 없이. 그 생각이 무의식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복음을 오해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는 걸 믿을 때 천국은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무슨 카드를 쓴다라고 했을 때 그냥 따라오는 적립 포인트 같은 거예요. 그럼 우리한테 직접적으로 오는 혜택이 뭐냐? 포인트 혜택 말고 카드 혜택. 그건 바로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거예요. 진짜 복음은 우리가 천국에 간다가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복음이지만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무너진 관계를 해결했다. 이게 진짜 복음이에요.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반으로 쪼개지거든요. 그 전까지는 죄라는 휘장이 가로막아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을 막았다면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기독교인이 바라봐야 될 건
내가 하나님 믿었는데 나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상황과 어려움 속에 내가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만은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바라봐야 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어제도 그제도 한 달 전에도 1286일 전에도 언제나 always 항상 그랬듯이 나를 이렇게 품어주고 계시는구나. 그 하나님이 지금 내 곁에서 가만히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구나. 사실은 내가 하나님을 보지 않고 있었던 거구나. 그렇게 될 때 삶의 해석도 달라지게 되죠. 여러분, 삶은 팩트가 아니라 해석이에요. 굉장히 잔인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당신이 그것을 그렇게 생각하기로 선택하고 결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너무 막 약간 막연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보면 인생은 진짜 불합리하고 불공평하고 그건 진짜 유치원생도 알잖아요, 요즘은. 여기서 자신의 생각을 컨트롤할 수 없게 되면 삶이 힘들어지게 되죠. 왜? 삶은 팩트가 아니라 해석이니까. 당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그냥 사건일 뿐이에요. 그건 그냥 거기에 그냥 그렇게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를 예를 들어볼까요? 박지성 선수는 제가 평발이라고 알고 있는데 내가 평발이기 때문에 내가 축구선수가 되는 것은 힘들겠구나 라고 생각했으면 축구선수가 못 됐겠죠. 근데 지금은 뭐 거의 레전드급이 됐잖아요. 오히려 그가 평발이라는 것이 그가 축구선수인 것에 대해 조금 더 뭔가 스웩이 나고 간지가 나고 약간 그런 포인트가 되었죠. 여러분 베테랑이라는 영화 보셨나요? 거기서 이 조태호 이 나쁜 새끼가 문제를 삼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문제로 삼으니까 문제가 된다 이 말을 하거든요. 물론 영화이긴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재수없고 막 갑질하는 사람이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 꼴보기 싫고 막 그렇긴 하지만 저는 이거 완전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미 너무 많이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컵에 물이 반이 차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물이 반밖에 없네? 이러고 어떤 사람은 물이 반이나 차 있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거 너무 뻔한 얘기야 이러면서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진짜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에 진짜 엄청난 지혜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발목을 잡는 문제가 될 수도 있고 며칠 뒤에는 그냥 잘 기억나지도 않을, 잊혀 지나가는 그런 일이 되기도 하는 거죠. 물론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아는 동생이 말했던 뭐 세상의 부정부패, 가난, 재해 이런 것들을 그냥 사건으로 그냥 치부하고 그냥 끝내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도 봐주실 거죠? 여러분, 성경은 개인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천국에 간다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존재다 라는 의미예요. 자, 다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궁극적인 이유는 내가 천국에 가야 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기 때문인 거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아는 동생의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몰라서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성경을 안 읽어서 그래요. 네. 안 읽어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몇 분, 몇 분. 그냥 교회에서 보고 그냥 끝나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게 복음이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어떠셨어요, 기분이? 혹시 아주 조금이라도 뭐 이런 게 복음이냐? 하나님이 나랑 함께 있는 게 뭐가 복음이야 대체? 전혀 든든하지도 않고 전혀 기분 좋지도 않아! 라고 생각하셨나요? 약간 TMI지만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정말 제대로 알게 됐고 거기에는 정말 아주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게 뭐냐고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알려주면 재미없잖아. 네, 그러면 오늘도 많이 도움이 되셨고 또 다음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